지난 3월 2일부터 5일까지 세계 최대 모바일 전시회인 모바일월드콩그레스 2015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개최됐습니다. 전 세계 1,900여 개 정보통신 기술 기업이 참가한 이번 전시회는 웨어러블 기기와 사물인터넷 등 최첨단 ICT 기술 동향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자리였는데요. 국내 대기업 관계자는 물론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CEO, 썬다 피차이 구글 부사장 등 세계적 IT 기업의 스타 CEO들을 비롯해 200개국 9만 3천여 명의 관람객이 참가한 역대 최대 규모의 전시회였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우리나라 정보통신업체가 직접 개발한 유무선 통신망을 활용한 사전투표 시스템을 소개하는 부스가 마련돼 많은 외국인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과거에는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가 가능했는데 유무선 통신망을 이용함으로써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서나 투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유선망 사용 중에 장애가 발생할 경우 LTE 무선망으로 자동으로 전환하여 중단 없는 투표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지정된 투표소가 아닌 가까운 투표소 어디에서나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을 본인 확인기에 넣고 손도장이나 서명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투표용지를 발급받아 투표할 수 있는 우리의 사전투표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본 참가자들은 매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I think this is a really convenient system to use. It's important for democracy everywhere. It's important for citizens to be able to have the convenience of voting. This technology is appropriately modern, and I think it'll benefit many, many governments.
세계 최첨단 ICT 기업들이 총출동한 이번 전시회 중 우리의 사전투표 시스템을 홍보하는 부스에도 관람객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일부 선진국 등에서 도입해 활용하고 있는 전자투표와 달리 유무선 통신망을 활용해 전국 어디서나 자유롭게 투표할 수 있는 우리의 사전투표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투표율 저하가 문제되고 있는 상황에 투표율을 높일 수 있는 좋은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모았습니다.
Okay, so in my opinion, the reaction of the people has been really good. They're really interesting into KT GigaVote because they recognize that it's a really secure process where they can vote and it makes it faster and easier for them also to vote. And then it also requires not so many people at the election desk or the polling stations asking for the IDs. And yeah, they are really interested in it.
이번 세계 최대 모바일 전시회 참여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우수한 선거제도와 시스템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진화되고 창의적인 선거 서비스를 발굴해 대한민국이 명실상부 세계 ICT 선거 분야를 선도하는 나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합니다. 지난 3월 19일 서울 양재동 AT센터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주최로 위탁선거 제도 개선 방안 마련을 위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지난 3월 11일 실시된 제1회 전국동시조합장 선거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진단하고 전문가와 후보자, 조합원 등 이해관계자들로부터 폭넓은 의견을 수렴해 조합장 선거 제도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중앙선관위 김용희 사무총장은 개회사를 통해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치러낸 지역 선관위와 조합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합리적인 위탁선거 제도 개선 방안을 위해 적극적인 논의와 토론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번처럼 조합장 선거가 공정하고 깨끗하게 관리된다면 조합 경영이 투명해지고 조합에 대한 조합원과 국민의 신뢰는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돈선거 관행 등이 여전히 남아있는 만큼 이를 뿌리뽑기 위한 실효성 있는 제도적 장치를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선거운동 주체와 방법이 제한적이어서 후보자 및 그의 정책 등을 제대로 알릴 기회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어 이에 대한 제도적 개선 방안의 연구도 필요합니다.
토론회는 노재선 서울대 농경제사회학부 교수, 홍정기 문화일보 논설위원과 조합 관계자 등이 참여해 조합장 선거의 제도 개선 방안과 돈선거 근절 방안을 주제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가자들은 이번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를 통해 조합장 선거의 고질적 병폐였던 돈선거가 크게 줄어든 점을 높게 평가하고 앞으로 조합장 선거가 정책 중심의 선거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제도적 방안은 무엇일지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이번 선거가 사상 최초로 농축협 동시선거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굉장히 농민들의 기대도 컸었는데요. 근데 물론 돈 선거는 좀 근절이 좀 된 것 같은데 여전히 정책 선거에는 미흡했다 이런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뒤늦게나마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런 토론을 통해서 제도상의 문제는 뭐가 있었는지 이런 의견 수렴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수렴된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선거제도의 개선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에 오늘 이 자리에 좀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오늘 토론회에서 지적된 많은 문제점 등은 심도 깊은 연구와 검토를 통해서 관련 법률의 개정을 통하여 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조합은 물론 온 국민의 관심 속에 치러진 제1회 전국동시 조합장 선거. 이번 토론회에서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보다 합리적인 위탁선거 제도 개선 방안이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NECTV 홍현주입니다.